중국인이 사랑한 한국 상품, 인삼과 한지. 이번 수업을 마치면 여러분은 전통시대 중국 수출 관련 기록들을 통해 인삼과 한지의 한류의 역사를 설명할 수 있게 됩니다.
올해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한국인삼공사는 지난해 해외 시장 홍삼 매출을 기준으로 국가별 일 위를 선점한 홍삼 세계 지도를 공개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해외 홍삼 시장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나라는 중국입니다. 중국에서는 한국의 뿌리삼 제품 매출이 일 위, 그 가격은 중국 제품과 비교해도 세 배가량 비싼 가격으로 팔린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한국 인삼은 언제부터 왜 중국인들에게 인기가 있었을까요? 한편 최근 한지를 이용하여 이탈리아 문화재를 복원하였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요한 이십삼 세 교황의 유물인 지구본을 한지로 복원하였고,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에는 한지로 기록유산, 그림 등 여덟 점을 보존 복원하였다고 합니다. 한지가 유럽에서까지 우수성을 인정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한지는 중국, 일본의 종이와 어떻게 다를까요? 중국인들은 한지를 또 어떻게 평가했을까요? 인삼의 조-, 종류나 제조 방식에 대해서는 다음 문헌을 참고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지의 역사와 제조법, 그리고 중국, 일본 종이와의 차이 등에 대해서는 다음의 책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본 수업을 시작하기 전 사전 퀴즈입니다. 다음 질문의 정답을 생각해보세요. 조선 후기 개성을 중심으로 인삼의 재배와 홍삼 제조업을 경영한 상인 집단은 무엇일까요? 조선 후기 개성을 중심으로 인삼 재배와 홍삼을 제조했던 상인은 개성상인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다음 보기 중 기록 사용에 가장 오랜 시간 사용된 재료는 무엇일까요? 보기 중 골라보세요. 정답은 사 번 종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통시대 대표 상품으로 해외에 판매되었던 인삼과 종이에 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현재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고려 인삼은 한국에서 생산되는 인삼을 말합니다. 그 명칭은 일찍이 중국에서 고려삼이라 하여 고구려의 인삼을 지칭하거나 한반도 삼국의 인삼을 통칭하여 사용한 것에서 유래하였습니다. 후에 고려, 조선왕조의 삼이라는 의미까지도 포함하게 되었습니다. 육 세기 전후 편찬된 중국의 명의별록 남제서에 고, 고려삼, 백제삼에 대한 기록이 보입니다. 삼국시대에 고려인삼은 주로 곡물로 중국에 보내어진 듯합니다. 통일신라시대 구 세기를 전후한 시기에 장보고와 같은 신라인은 어, 민간 무역활동을 활발하게 전개하였던 상황에서 조공 방식 외에 교역도 진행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계원필경에는 최치원이 당나라에서 회남절도사 고변의 종사관으로 있으면서 고변에게 생일 선물로 인삼을 바친 기록이 있습니다. 고려시대에는 송상을 통한 교역이 활발히 전개된 상황에서 인삼은 가장 중요한 상품이었습니다. 원의 황제는 세상에 전하기를 인삼은 고려에서 나는 것이 좋다고 한다고 칭송하였습니다. 중국에서 고려 인삼은 이처럼 신비한 약효를 가진 영초로 명성이 드높았습니다. 전통시대 한반도 국가와 중국과의 관계에서 인삼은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예물이자 최대 수출품이었습니다. 고대 이래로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은 양의 인삼이 한반도에서 중국으로 건너갔습니다. 중국의 외교적 예물로 보내어진 인삼은 주로 황실가, 왕공 대신이 소비하는 고가의 사치품이었습니다. 십육 세기 후반 명에서는 본초의학의 발달과 더불어 인삼의 수요층이 확대되었습니다. 청대에도 온보를 중시하는 강남 문화의 영향으로 북경과 강남 일대의 인삼 소비량이 급증하였다고 합니다. 중국의 조선 인삼 수요 추세에 대해서는 천육백칠 년 선조실록의 기록이 보입니다. 중국에서 인삼을 귀히 여겨 장생초처럼 여긴다. 멀리 조선에서 온 인삼을 항용하는 차로 삼아 공경과 사서가 모두 그러하니 옮겨 판매하면 그 이익이 백 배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조선의 인삼무역은 주로 사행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인삼은 외교적 곡물 외에 사행 경비 마련의 주요 수단이었습니다. 조선 초기 중국 사행에는 금, 은을 휴대하였지만 십오 세기 세종 때 은화 대신 사행원 일 인당 인삼 열 근을 가져가 사행 경비에 충당하도록 하였습니다. 조선 후기 십칠 세기에는 사행원 정관 삼십여 명에게 일 인당 인삼 팔십 근, 팔 포까지 허용을 하였습니다. 소량으로 많은 양의 금전 가치를 지닌 인삼을 가져가 현지에서 현금을 조달하고 체제 경비로 사용하였습니다. 인삼이 본격적인 무역 상품으로서 경제적 비중을 갖게 된 것은 동아시아 국제정세가 안정세로 접어든 십칠 세기 중엽 이후였습니다. 십팔 세기 중엽까지 백여 년 동안 조선은 인삼을 중국과 일본에 수출하고 중국의 비단과 일본의 은화를 연결하는 동아시아 중개무역의 중심에 서기도 했습니다. 조선 후기 국내외 인삼 수요가 늘어나면서 자연산 인삼이 절종 위기에 직면하였습니다. 이에 십팔 세기 후반 이후, 중반 이후 산삼을 가삼으로 재배하는 데 성공하였고, 나아가 재배한 인삼을 말려서 백삼을 만들거나 쪄서 붉은색 홍삼을 만들어 상품화했습니다. 인삼 경작지는 개성과 그 주변 지역에 집중되었고, 개성 상인은 인삼의 재배와 홍삼 제조를 독점하면서 조선 최대의 상인 집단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천칠백구십칠 년 홍삼 무역이 공인된 후 십구 세기 북경의 조선 사행단 숙소인 옥화관 인근에는 인삼국 간판을 걸고 조선 인삼을 비롯한 각종 물품을 교역하는 중국 상인들의 점포가 즐비하였다고 합니다. 홍삼세는 조선 정부의 재정을 확충하고 경제를 유지해주는 원천이 되었습니다. 십구 세기 말 조선이 대내외적 위기에 처하자 고종은 왕실 재정의 확대를 위해서 홍삼의 관리와 무역을 어용화하고 독점하였습니다. 이십 세기 초 천구백팔 년부터 홍삼은 일제 통감부가 홍삼, 홍삼 전매법을 제정하고 이후 미씨 기업이 독점 판매하였습니다. 중국인들은 홍삼을 선호하였고 홍삼은 전적으로 중국에 수출 판매되었습니다. 청말 아편 문제가 심각해지자 조선 홍삼이 아편 해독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천팔백사십 년대, 오십 년대에 조선의 홍삼 수출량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이십 세기 전반 조선 인삼의 최대 소비 시장은 여전히 중국이었습니다. 한편 이십 세기 초 인삼은 일본 식민지 통치에서 벗어나 해외로 나간 한인들의 생계와 활동에 있어서도 중요한 존재였습니다. 중국, 특히 상해에서 활동했던 독립운동 단체 구성원 중에는 인삼 상점을 차리거나 인삼 행상으로 생계유지와 자금 조달을 하는 경우가 적지 않았습니다. 부피가 작아 휴대하기 편리한 인삼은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화폐나 마찬가지였던 것입니다. 한지는 닥나무 껍질을 원료로 전통 방식대로 손으로 떠서 만드는 한국의 종이를 말합니다. 닥종이 한 장을 만드는데 백 번 손이 간다고 해서 백지라고도 하였습니다. 또한 시대와 특성에 따라서 계림지, 고려지, 조선지, 백추지, 견지 등 여러 명칭으로 불리었습니다. 한지는 빛깔이 희고 매끄러우며 질기고 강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종이는 천년을 견디고 비단은 오백 년을 간다는 표, 그 한지의 생명력, 즉 장기 보존되는 특성으로 인해 중국, 일본에서 명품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중국에서 백오 년경 후한의 채륜이 품질 좋은 종이를 생산 보급한 이래로 종이의 제조 기술이 향상되었습니다. 종이가 한반도에 전래된 시기는 명확히 알려져 있지는 않으나 고구려에서는 사 세기경 축조된 안악 사모분 벽화에 종이를 든 신하의 그림이 있습니다. 백제는 사 세기 후반에 사서 서기를 편찬하였습니다. 또 일본 서기에 육백십 년경 고구려의 승려 담징이 일본의 제지술을 전했다는 기록은 바로 제지법의 도입과 그 기술이 일반화되어간 추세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후 통일신라 및 고려시대를 거치면서 한국의 독특한 제지술로 발달하였습니다. 고려시대에는 불경 등 서적이 활발하게 출판되었고 종이가 외국으로 수출되면서 종이의 생산이 본격화되고 일상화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국가에서는 그 수요를 충당하기 위해서 각지에 지소를 두고 생산을 관리하였습니다.
현존하는 무구정광 다라니경이나 초조대장경, 인쇄본 등과 같이 천년 이상의 시간을 견뎌낸 닥종이로 만든 기록문화유산들은 한주, 한지의 우수한 품질과 제지술의 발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고려시대에 생산된 다양한 명칭의 종이 중 취지는 아청지 또는 청자지라고도 하는데 푸른 광택이 있는 종이로 천삼백육십구 년 송렴 등이 원사를 편찬할 때 책 표지로 사용하였고 금나라 제육 대 황제 장종이 청자지를 애용하여 그림을 그렸다고 합니다. 조선시대에는 건국 이후 새로운 통치 기반인 유교의 전파 및 법전의 제작 등 활발한 저술 사업이 추진되면서 종이의 수요가 크게 증가되었습니다. 이에 국가에서 관리하는 조지소, 조지서가 설치되고 원료와 기술의 다양화, 형태의 다양화, 용도의 대중화, 생산의 대량화가 진행되었습니다. 왕실에서 사용되는 문서 등 중요한 기록물은 언제나 닥종이를 사용하여 품질을 보장하였습니다. 조선왕조실록, 승정원 일기, 일성록, 각종 의궤 등 다양하고 풍부한 기록문화유산은 바로 양질의 종이 생산과 공급이 보장되었기 때문입니다. 고려와 조선시대의 수준 높은 제지술과 제품은 주변국으로 전파되었습니다. 몽골의 오르혼 골짜기 찬트에는 고려에서 원나라에 잡혀간 제지기술자가 세운 종이 제작터가 발견되었습니다. 고려의 종이는 명품으로 알려져 송, 요, 금, 원나라에 보내졌습니다. 조선시대에도 명, 청과 일본은 물론이고 멀리 유구까지 종이가 증여되었습니다. 한편 중국에서는 고려지에 대한 꾸준한 선호도로 한지가 생활 필수품이 되어갔습니다. 십구 세기 말까지도 매년 삼십만 근의 한지가 중국으로 수출되었습니다. 조선 후기 민간 수공업의 발달과 상업화의 진전에 따라 전통 종이 제작이 점차 줄어들고 새로운 기술이 도입되었습니다. 이십 세기에 들어 비싼 한지를 대신하여 목재 펄프를 이용한 기계식 종이, 양지가 보급되었습니다. 또 일본인들이 중국의 선지를 모방한 화선지를 개발하여 한지가 점차 설 자리를 잃어갔습니다. 그렇지만 최근 들어 다시 전통 한지에 대한 관심이 고조되어 새로운 도약을 하고 있습니다.
전통시대 한반도의 인삼과 종이는 외구, 외교상의 예물로 중국에 보내어지는 중요한 물품이었습니다. 고려 인삼은 한반도 기후와 토지에서 자생하는 약용 효과가 뛰어난 약재로, 약초로 인정되어 삼국시대 이래로 조선에 이르기까지 끊임없이 중국에 수출되었고 현재까지도 그 인기는 여전합니다. 한편 한지는 중국에서 선진적 제지술이 전래된 후에 한반도 자체 원료와 독특한 제지법의 개발로 만들어낸 우수한 제품으로 고려시대 이후 중국에 수출되어 명품으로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최근에는 유럽에서 한지의 가치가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인삼과 한지는 이렇듯 시대를 초월하여 여전히 최고의 한류 상품의 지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